영상에서 보듯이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왕은 그들이 고대하고 기다리던 왕이 그 왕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왕은 좀 더 높은 지위, 좀 더 많은 권력, 좀 더 많은 그 영향력을 끼치려고 아둥바둥하는 것이 그 인간의 왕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정반대로 움직였습니다. 높은 곳에서 맨 밑바닥으로, 또 정복에서 패배로, 부유함에서 가난함으로, 또 승리에서 고난으로, 삶에서 죽음으로 움직이셨습니다. 무리들의 기대와 달리 온통 거꾸로 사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어떤 마음을 품고 또 어떤 행동을 하며 살아가야 이 예수님의 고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겠습니까? 책을 읽다가 이런 글을 읽게 되었습니다. 몇 해 전 정부에서 국민추천 포상제에 따라 훈장과 표창을 수여한 적이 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국민들이 추천한 361명을 심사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수상자들은 소금장수, 택시기사, 트럭 운전사, 무료 구숙집 주인 등 우리와 같은 보통 사람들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이 땅에 소금과 빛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았을까? 세 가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동백장을 받은 87세의 한 할머니는 식모살이를 하면서 어렵게 살아오면서 폐지와 빈병을 팔아 모은 1억 원을 서울의 한 지역구의 장학회에 기부를 했습니다. 그 일로 그 지역의 직원들과 주민들 사이에 매달 1만 원씩 기부하는 운동이 나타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작은 사랑을 펼치니까 그 사랑이 주변에 영향을 미쳐서 다른 사람도 그 사랑에 동참할 수 있도록 만드는 이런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또 염전을 하는 한 가장인데 13세 때, 13살 때 지뢰사고로 두 손을 잃었습니다. 지뢰사고로 두 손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분이 염전으로 가꾸는 그 한 해의 수입이 3,500만 원 가운데 되는데 그 가운데 10%를 독거노인과 소년소조 가장 돕기에 써봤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이야기가 또 추천이 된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제주도의 한 중소기업 사장은 25년간 남몰래 3억 원을 이웃돕기에 썼고 또 그 중소기업에 다문화 가정과 장애인 18명이나 되는 그 인원을 채용해서 그들을 돌본 일들이 나타나게 되어서 그들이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거나 돈이 많거나 유명한 사람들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를 기쁘게 하고 또 절망 가운데에서 소망을 주고 살아갈 삶의 목적을 밝혀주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모습을 보면은 바로 우리들에게 낮아져서 겸손히 섬기는 십자가의 삶을 묵묵히 따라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과 반대로 지난 주중에는 또 한 분의 전직 대통령이 구치소에 수감되었습니다. 한 시대를 가장 성공적으로 출세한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가 비록 한 교회의 장로였지만은 예수님을 닮은 왕이 그런 왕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지 못하고 이 세상을 더욱 어둡게 만드는 암흑 같은 그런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높은 곳을 향해서 움직이면서 좀 더 편안한 삶, 좀 더 많은 월급, 또 좀 더 명예로운 지위를 얻으려고 끊임없이 아둥바둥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낮은 곳을 향해 움직이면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나를 살리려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은 낮은 종으로 섬긴 높은 왕이셨습니다. 낮은 종으로 섬긴 가장 높은 왕. 우리도 낮은 종으로 섬기는 제자가 되는 것이 바로 합당한 삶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